멘탈 파워를 적용을 시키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았던 거죠. 그래서 막 2배, 3배 이상의 효과도 빠르고, 그 다음에 작년하고 올해 2년을 거치면서 새로운 트렌드가 하나 있었어요. 그게 뭔가 하면 현대의학으로 치료를 하시는 의사 선생님들께서 문의를 해주신다는 거죠. 제가 한 25년 전에 미국에 있을 때 그 심신의학이라는 게 있었었는데, 우리나라에는 그게 통합의학으로 명칭이 조금은 다르지만 그렇게 해서 운영하는 병원들이 많이 생기고 있음을 이제 저도 알게 됐는데, 그중에 한 의사 선생님 사례예요. 이분은 치료를 하시다가 한계를 느끼셔서 병원을 찾는 치료를 위해서 오시는 분들의 마음을 위로를 해주면서 좀 편하게 하면서 해주겠다. 무조건 수술을 한다던가 아니면 약을 주거나 해가지고는 효과가 많이 떨어진다. 이렇게 이제 자각을 하셨던 거죠. 근데 막상 정신적인 것, 또 그분들의 어떤 부정적인 생각의 경향성을 터닝 포인트, 그러니까 완전히 바꾸어주고 좀 새로운 어떤 촉발되는 긍정성을 일으켜주려고 그러니까 한계에 부딪히셨던 거예요. 그래서 질문을 하시고 1대1 코칭도 저한테 받으시고, 그 다음에 코치 양성 과정, 그 실질적으로 그걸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하는 수개월 정도 걸리는 그런 과정도 이수를 하셨는데, 참 재밌던 거는 그렇게 현대의학 처방 플러스 멘탈 파워를 적용을 시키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았던 거죠. 그래서 막 2배, 3배 이상의 효과도 빠르고, 그 다음에 스트레스 때문에 저는 안 해요, 뭐 약 먹기 싫어요, 막 이런 사람들도 달래기도 하고 아니면 동기부여를 시켜가지고 치료하니까 굉장히 효과가 좋았던 거예요. 나중에 그것이 입소문이 돼가지고 병원도 2배 이상이나 확장됐다고 그런 반가운 소식을 보내주셨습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본인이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가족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, 치료가 단순히 어떤 의학적인 것뿐만 아니라 플러스해서 멘탈의 파워, 이것을 좀 유의하시면서 치료에 응하신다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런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